빌레몬서 일 장 육 절 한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성도의 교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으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조금 분주함 가운데 마음이 콩밭에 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오후 예배 끝나고 이후에 있을 순서와 또 진행 과정들을 우리가 좀 더 비중 있게 생각할 수 있고 그에 대하여서 마음과 생각이 좀 집중될 수도 있는 환경입니다만, 여러분 예배도 그렇고요, 교제도 그렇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자녀됨을 누리는 은혜의 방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배도 잘 드리고, 그리고 또 밑에 가셔서 우리 윷놀이 대회할 때 교제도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최선을 다해 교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것의 핵심 요인은 예배와 성도의 교제에 있습니다. 예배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매번 반복해서 잘 드리는 거니까 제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은 차치하고 교제 중심으로 오늘의 말씀의 의미를 좀 기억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교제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는 맛보기 자리입니다. 그리고 또 그 성도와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공동체 교회는요, 하나님 나라가 이런 곳이구나라는 것을 미리 이 땅에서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모델하우스입니다. 여러분, 아파트 입주하시기 전에 청약 넣으시고 모델하우스 가보신 경험들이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 모델하우스에 내가 지금 살진 않지만 그 자리에 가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합니까? 앞으로 나중에 입주해서 여기서 어떻게 살 것인지, 이렇게 살면 너무 행복하고 좋겠다라는 그런 상상과 경험을 가지는 자리가 모델하우스잖아요. 교회가 바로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미리 맛보는 자리가 바로 교회고, 그 맛보는 방식이 바로 성도의 교제. 그 교제의 핵심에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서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미리 맛보는 은혜의 장으로 공동체를 세우셨고 우리를 공동체 일원으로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예배 드리는 것도 잘 드려야 되겠지만 교제하는 것도 적당히 대충 하면 안 됩니다. 오늘 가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마음껏 즐거워하시고 마음껏 기뻐하시고, 물론 윷놀이라는 게 결국에는 경쟁이 조금은 들어가게 되니까 내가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내가 이길 때에도 마음껏 기뻐하고 내가 졌을 때에도 상대방이 이긴 것에 대해 마음껏 기뻐해주는 그런 즐거운 은혜를 나누는 아름다운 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의 핵심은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상품 하나 더 좋은 거 받아가고 내가 이기는 것에 즐거움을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교제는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사실. 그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한 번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에 구별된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의 교제도 이 세상의 교제와는 다른 구별됨의 표징이, 구별됨의 모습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 나타남의 핵심이 무엇이냐면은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세대를, 연령을 초월하여서 우리가 함께 교제하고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 그 어디 가서 우리 연로하신 신앙의 선배님들, 여기 자녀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믿음으로 어우러질 수 있는, 함께 기쁨과 사랑하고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자리 세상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 아니면 찾아볼 곳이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어른들은 여러분들이 이길 대상이 아니라 오늘 함께 예수님 주신 마음으로 함께 기뻐하고 즐거움을 나누는 분들이에요. 맞죠? 가서 우리 친구들이 경솔하게 어른들한테 예의 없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겨도 기뻐하시고 우리 어른들이 이겨도 아쉬워하고 아까워하고 막 울고불고 떼쓰는 게 아니라 박수 쳐드리고 멋있게 기쁨을 나누는 귀한 모습 보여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런 성도의 교제에 서로 사랑하는 원리를 실천할 때에 내가 좀 섭섭한 상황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은혜를 맛보는 자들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교제는 오늘 읽으셨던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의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한다라는 이 아름다운 고백을 우리가 나누고 실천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 교제해야 됩니다. 하나 되게 하신 삼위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누리는 자리가 교제의 자리입니다. 이제 말씀을 가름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아, 다 기억할 수 없다면 우리가 교제하는 거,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셨으니 최선을 다해 교제하는 것이 맞구나, 서로 사랑하는 일에 힘쓰는 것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같이 내려가셔서 교제하시는 모든 분들은 다 나와 상관 있는 분들입니다. 내가 조금 어색하거나 내가 좀 시간을 같이 보내지 못한 분들이거나 나이가 차이가 많거나 아닙니다. 주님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누구와도 기꺼이 즐겁게 기쁜 마음, 사랑의 마음을 나누어서 오늘 우리의 교제 자리가 더욱 복된 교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더 깊이 누리게 하여 주시고 아름답게 교제하고 주님 주신 기쁨을 온전히 나누어 우리 대구성일교회 더욱 건강한 교회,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기억하시며 함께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주님의 은혜로서 이 시간 말씀 통해 우리가 교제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귀하게 누리면서 우리 마음의 중심에 우리 주님 그 사랑을 온전히 맛보고 경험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누구도 하나님 소외되지 않고 이 자리를 통해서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고 누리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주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아름다운 천국을 맛보는 은혜의 자리, 천국을 미리 맛보는 모델하우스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감사와 간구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복을 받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감동하심의 역사가 말씀 통해 성도로 부름받아 서로 사랑하는 일에 힘써서 아름다운 교제를 나타내고 실천하기를 다짐하고 소원하는 사랑하는 대구성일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